안녕하세요. 아하소프트 강인웅입니다. 오늘은 매장에서 이벤트 또는 휴무 공지할 때 많이 활용하시는 단체 문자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문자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텐데요. 고객의 전체 고객 메뉴로 들어가신 다음에 상단에 있는 작업 내용을 문자 발송으로 선택해 주시고 검색 버튼을 눌러주시면 중간에 다음 진행이라는 메뉴가 나올 거고요. 이 다음 진행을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보내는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광고 무료 수신 거부 핸드폰 액정 모양의 중간에 이벤트나 휴무 공지 내용 넣어주시고 하단에 보내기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지난 동영상에서 안내해 드렸듯이 스팸 필터링하고 광고성 표기 방법은 참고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자 길이에 따라 이용요금이 조금 틀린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단문 전송 같은 경우엔 한글로 45자 정도 기재가 가능하고요. 건당 이용요금은 25원입니다. LMS는 장문 전송입니다. 한글로 1000자까지 기재가 가능하고요. 이용요금은 59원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MMS, 이미지에 장문이 첨부가 가능한 문자 타입인데 MMS 이용요금은 198원입니다. 발송 현황이라는 메뉴에 보시면 현재 대상 고객과 그리고 건당 이용요금이 합산된 총 발생 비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문자 비용을 얼마가 예상될지를 미리 확인해 보시고 프로그램에서 넷머니를 꼭 충전해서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 넷머니 충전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오른쪽에 있는 집 모양 버튼 눌러주시면 프로그램 초기 화면이 나오게 될 건데요. 왼쪽에 보시면 넷머니 잔액 옆에 충전 버튼이 있습니다. 충전 버튼 누르신 다음에 용도는 넷머니 충전이고요. 결제 방법에서 원하시는 결제 수단 선택해서 충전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설명드렸듯이 단체 문자 보내실 때 고객, 전체 고객, 문자 발송, 검색, 다음 진행 이런 순서로 해주시는 게 맞는데, 사실 프로그램에 단체 문자를 훨씬 더 쉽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 꿀팁인데 이 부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하면 보이는 초기 화면에서 상단에 보이는 이 배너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이 배너는 지금 이미지랑 조금 틀릴 수 있는데 매월마다 저희가 배너 이미지 변경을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 배너 역할은 똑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배너를 클릭해 주시면 바로 전체 고객 대상으로 문자 보낼 수 있는 화면으로 바로 전환이 되는 거죠. 네, 아주 간단하죠? 네, 오늘 이렇게 단체 문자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는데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활용 방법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